자, StraightBack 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 거고요. 박스 뒤쪽에 한 뼘 정도 공간이 있을 수 있게 앉아주실 거예요. 두 다리에는 스트랩을 걸어주실 건데 헐렁하게 걸어주시고 발끝은 꺾어서 위험하지 않도록 준비하실 거예요. 자, 양손에 폴을 잡아주실 건데 폴을 잡은 손을 이마 앞쪽으로 길게 올려서 견갑의 안정을 찾아서 준비해 줍시다. 지금 흉곽 열리셨어요. 흉곽 뒤로 스탑. 자, 요 복근 길이를 isometric하게 유지하면서 복근을 쓰도록 할 건데요. 이따 몸이 뒷사선으로 누웠을 때 턱끝은 당겨서 목 뒤에 보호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준비해 볼게요. 자, 흉곽 살짝만 더 닫아줍시다. 그쵸? 자, 마시면서 기다리고, 자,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뒷사선으로 누우셔서 고관절이 열려서 골반이 뒤쪽으로, 그쵸? 골반 각도가 간 상태 유지. 턱끝 당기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기다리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척추 한 줄로 돌아와서 중립, 네, 흉곽 밀리지 않게. 그쵸? 두 번 더 갑시다. 내쉬면서 그대로 뒷사선, 턱끝 당겨서 정면 바라보세요. 복근 길이 유지. 그쵸? 좋아요. 자, 마시면서 기다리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앞으로 올게요. 스탑. 정지. 복근, 흉곽. 자, 마시면서 기다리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뒷사선, 흉곽 내리고, 좀만 더 가볼까요? 스탑. 버티기. 오, 사, 삼, 이, 일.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오세요. 그쵸. 흉곽 밀리지 않게. 그쵸. 끝내줄게요.